자, 안녕하세요. 또 방금 영상을 올리고 BB-8 그, 그거 뭐 작동된 거 영상 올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이 제가 지금 쓰는 휴대폰이 갤럭시 에스 파이브예요. 광대역 엘티이. 그 쓴 지가 한 제가 한 이 년이 됐는데 제가 그 이천십사 년 출시된 게 어, 지금 이천십, 어, 그래, 십오, 십사 년에 산 거 맞네요. 그때 그래서 구입했거든요. 근데 이제 얘가 수명이 다 됐는지 터치도 잘 안 되고 렉도 심하고 잘 안 됩니다. 메모리도 아직 많이 남았는데 그래서 제가 휴대폰을 바꾸려 하는데 그 기종이 엘지, 어, G three cat 식스로 하려는데 LG G three 씨티엑스, 아니 식스, 캣 식스인데 그게 꽤 좋다더라고요. 그, 근데 그냥 사기는 너무 비싸고 중고로 한 S급이, S급하고 저는 통신사를 케이티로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계속 케이티 쓰고 그렇게 LG G three cat, cat 식스, 어, 그리고 블랙, 그리고, 어, 통신사 케이티, 그리고 급은, 그리고 급은 그 S급 하니까 사은품을 주더라고요. 뭐 이어폰 줄관계, 보호필름, 투명, 투명 시, 아, 투명 젤리 케이스, 뭐니 뭐, 뭐, 뭐 그런 거 주거든요. 막 이어폰하고 막 충전기하고 뭐 그런 걸 주는데 그렇게 해서 한 이십이만 원, 이십만 원이 조금 넘는 이십이만 원대더라고요. 딱 이십이만 원, 배송비도 무료고 지마켓에서 그렇게 하니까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바꾸려고 좀 생각하고 있는데 안 되겠다, 그냥 바꿔야지 하고 오늘 주문을 할까 하다가 아직 안 사고 있습니다. 살지 안 살지. 그 크기가 꽤 크다는 얘기가 있고 뭐 그래갖고 뭐 바꿀 수도 있고 심심해서 그냥 혼자 영상 찍어봤습니다. 지금 티비도 조용히 해놓고 지금 이 BB-8 아까 그 하, 뭐 저번에 하던 거 아직도 건전지를 못 사서 이러고 있는 난장판의 거실. 아직 엄마가 회사에서 엄마가 한 일곱 시 사십 분? 오십 분 그쯤 돼야 오셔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혼자 있어요. 그래서 심심하죠. 아직 날도 그렇게 어둡진 않고 좀 어두워져 가고 있고 이 시간엔 혼자 있으면 조금 무섭기보단 심심하고 지루하다. 혼자 있는 시간이 아깝다는 시간이 드-, 드는데 뭐 괜찮아요. 어, 어지럽죠? 어, 자, 자, 이거 나오게. 그럼 뭐 G three cat 식스를 바꿀까 하는 그런 영상과, 어, BB-8 아니면 혼자 있는 그런 외, 외로운 고독? 고독스러운 영상을 찍는 계기가 됐습니다. 자, 그럼 감사하고요. 구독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이번에도 이, 이 녀석 머리 써야지. 음, 안녕히 계세요. 자, 바이바이.